아침의 말씀 양식. 오늘은 이사야서 7장에서 9장의 메시아 예언과 신약의 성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약 예언 이사야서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신약 성취 마태복음 1장 22절에서 23절 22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구약 예언 이사야서 9장 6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신약 성취 요한복음 10장 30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아멘. 구약 예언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2절 말씀. 1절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2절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신약 성취 마태복음 4장 13절에서 16절 말씀. 13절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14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15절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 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16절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구약 예언 이사야서 9장 7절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신약 성취 누가복음 1장 32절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아멘. 지금까지 구약 성경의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과 신약 성경의 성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 오신 날을 송축하며 즐겁게 맞이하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